네, 이번 시간에는 자바 프로그래밍으로 선택 정렬 진행할게요. 자, 정렬은 정렬인데 우리가 선택을 해서 정렬한다고 해서 선택 정렬입니다. 왜 선택이란 단어를 썼는지 한번 볼게요. 선택이란 단어는 최대값을 선택할 건지 최소값을 선택할 건지에 따라서 달라져요. 자, 최대값이든 최소값이든 선택을 마쳤으면은 그 다음에 교환하는 방식의 정렬 알고리즘을 쓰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진행해 볼게요. 자, 여기에 숫자 5개가 있어요. 자, 첨자가 0, 1, 2, 3, 4가 있죠. 자, 그러면은 큰 수부터 작은 수까지 찾아서 집어넣는다면 이것은 내림차순이죠. 자, 그럼 이번에 만약에 작은 수에서 큰 수로 가면 이거 오름차순이죠. 그러면 큰 수를 제일 왼쪽에다가 집어넣으려면은 이것은 최대값 찾는 거죠. 최대값을 선택하는 거고요. 작은 수에서부터 큰 수 순서대로 가려면 최소값을 선택해야겠죠. 자, 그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자, 0번 방에 들어있는 숫자가 있어요. 이 숫자를 내림차순으로 하든 오름차순으로 하든 그 숫자가 바로 최대값이고 동시에 최소값이죠. 자, 먼저 내림차순 먼저 해볼게요. 내림차순. 자, 최대값이에요. 자, 비교해봐요. 교환이 아니고 비교예요. 자, 선택 다 하고 난 다음에 교환인 거죠. 아직 선택이 완료되지가 않았어요. 비교해보고 또 비교했는데 이 2번이 지금 현재 0번 방보다 더 큰 수다. 그러면 지금 2번이 제일 큰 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다시 2번과 3번 비교. 3번이 더 크다. 자, 4번과 비교. 그래서 3번이 제일 큰 수로 선택이 되면 이 선택된 수가 여기 0번 방과 교환합니다. 교환. Swap. Swap하면은 0번 방에는 가장 큰 수가 들어있고요. 이제는 다섯 개의 방 중에서 0번 방은 이제 비교 대상이 아니죠. 0번 방은 지금 제일 큰 수로 완료가 돼 있어요. 이 정렬이 돼 있어요. 자, 1, 2, 3, 4번 이 네 개의 방만 가지고 또 다시 네가 제일 큰 수야. 그 다음에 비교, 비교, 비교해서 더 큰 수가 나오면은 어떻게 해요? 교환, 교환, swap해서 두 번째 회에는 여기까지가 정렬이 된 거고 또 요 남은 배열 공간을 가지고 또 선택하고 교환하고 또 선택하고 교환하고 하는 거죠. 자, 오름차순 정렬을 하게 되면은 최소값을 찾는 겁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최소값을 찾을 건데요. 즉 오름차순 정렬을 할 건데 최소값을 찾아서 제일 왼쪽 공간부터 차례대로 채워 나가는 방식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자, 선택이란 단어는 최대값인지 최소값인지 비교를 여러 번 실행해서 가장 최대값 혹은 가장 최소값을 선택했으면 그 선택한 곳을 바로 이 제일 좌측에 있는 공간부터 차례대로 채워 넣는 교환 방식이 바로 선택 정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같이 해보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Create Java Project 눌러주시고요. 프로젝트 이름은 Selection Sort로 하겠습니다. Selection Sort가 선택 정렬입니다. Selection Sort. 자, Selection Sort 모듈은 만들지 않고요. 자, src에서 오른쪽 클릭, New에 클래스 만들어 줍니다. 이번에 저희가 만들 클래스는 selection sort의 메인 부분인 selection sort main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메인 함수를 집어넣을 거니까 메인에 체크하시고요. Finish 버튼 누르겠습니다. 한 화면에 코드가 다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코드 정리를 조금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몇 개의 그 숫자를 가지고 정렬을 할 건지 정해야 되는데 저희는 이번 시간에 숫자가 아니고 알파벳 가지고 정렬을 할 거예요. 자, 알파벳 가지고 정렬을 할 거니까 한번 몇 개의 랜덤 문자를 가지고 정렬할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자, 문자는 숫자가 아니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랜덤은 제가 랜덤 함수를 method를 써가지고 랜덤 수를 발생시킨 다음에 그것을 알파벳 소문자 A부터 소문자 Z까지 불러내는 방식을 활용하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사용자 입력을 받아야 되니까 사용자 입력을 받기 위해서 스캐너 클래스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캐너 클래스에 스캔 객체를 생성하고요. 스캔 객체를 이제 import 해줄 수 있는 import scanner java.util 클래스를 import를 하겠습니다. 자, import 끝났으면 이번에는 몇 개의 문자를 입력받을 것인지 직접 이 스캔 객체를 통해서 이렇게 next int method로 입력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int라고 제가 직접 정수형 변수를 선언할 수도 있지만 앞으로 우리가 선택하는 클래스 method, 즉 selection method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교환하는 swap method도 필요하고요. 이 selection method하고 swap method에서 이 numbers라고 하는 반복 횟수를 꼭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전역 변수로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역 변수로 입력하기 위해서는 자, 메인 함수 위에 static int로 전역 변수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끝났으면 우리가 문자를 입력받을 수 있는 배열 element를 선언을 할게요. Element는 문자를 배열로 입력받을 수 있는 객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몇 개의 배열이 들어있냐면 바로 numbers만큼 크기를 가지는 1차원 배열 만들었습니다. 자, 배열이 만료가 됐으면 이번에는 랜덤 함수를 사용해서 반복문을 통해 한번 문자를 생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int i는 0부터 우리가 입력받을 문자의 개수만큼 그 각 방에 자, Math를 통해 가지고 Math 클래스의 random method를 통해서 0하고 1 미만인, 0부터 1 미만인 소수형, 더블형 숫자를 추출하고요. 거기 26을 곱하면 0부터 25까지의 정수형 범위가 생기겠죠. 그 정수 범위에 97을 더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 이 Math.random에서 Math.random method에 26을 곱했을 때 제일 낮은 수가 0이고요. 거기에 97을 더하면 소문자 A에 해당하는 아스키 코드 값이 나와요. 자, 그리고 26은 알파벳의 개수니까 Z까지, 소문자 Z까지 나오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캐릭터로 바꿔서 element라고 하는 캐릭터형, 즉 문자형 배열에다가 입력을 해주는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생성됐는지 생성된 문자를 확인해야겠죠. 자, 생성된 문자는 다음과 같다라고 해서 for문을 사용해서 한번 어떤 문자가 생성이 됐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0번 방부터 마지막 방 전 번호까지 캐릭터형으로 element 배열에 들어있는 모든 요소들을 다 스페이스바 한 칸 기준으로 나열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끝났으면은 이제 정렬해야 되죠. 정렬은 selection sort 해야 되는데 여기서 선택하고 교환하는 작업을 지금 다음과 같은 클래스 selection sort라고 하는 클래스의 selection이라고 하는 method를 사용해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아직 만들지 않아서 붉은색으로 칠해져 있고요. 매개 변수로는 element라고 하는 문자 배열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됐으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는 오름차순 정렬을 할 거니까 기본값은 오름차순 정렬이지만 내림차순 정렬로 볼 수도 있으니까 오름차순 정렬 보실 건지 내림차순 정렬 보실 건지 물어보고요. 자, 물어보기 위해서는 사용자 입력 받아야 되죠. 그러면 스캔이라고 하는 아까 만든 스캐너 객체를 통해서 정수형 정수값을 입력받아서 select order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select order가 만약에 숫자 2면은 내림차순 정렬을 하고요. 내림차순 정렬은 만약에 숫자 2면은 내림차순 정렬을 하는데 내림차순 정렬은 끝방 방부터 0번 방까지 순서대로 역순으로 보여주면 되겠고요. 이 정렬은 제일 작은 수를 선택해서 0번 방과 그러니까 제일 왼쪽에 있는 방들의 순서대로 차곡차곡 교환해서 집어넣는 방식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오름차순이잖아요. 그래서 오름차순 정렬은 기본값으로 기본적으로 오름차순 정렬이다 라고 이렇게 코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몇 개의 문자를 가지고 선택 정렬을 할 건지 입력 받아서 공간을 배열로 만들고 배열에 랜덤 함수를 사용해서 소문자 A부터 소문자 Z까지 집어넣고요. 집어넣은 그 정렬할 요소를 한번 확인해 본 후에 selection sort, 즉 선택 정렬을 실시하고 오름차순 정렬인지 내림차순 정렬인지 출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 입력을 받아서 숫자 2를 선택하면은 내림차순 정렬 보여주고 아니라면 기본값인 오름차순 정렬 보여주는 메인 함수를 만들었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아직 준비하지 않았던 selection sort selection에 해당하는 이 클래스와 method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src에서 new의 클래스 만들어 주시고요. 자, selection sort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election sort는 우리가 먼저 selection sort 안에 들어있는 selection이라는 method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selection이라는 method를 통해서 어떤 거를 selection 선택하기로 했죠? 네, 제일 작은 수를 선택하든지 제일 큰 수를 선택하기로 했는데 우리가 그 배열의 가장 왼쪽 부분부터 차례대로 집어넣을 거니까 제일 작은 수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for문을 사용해 갖고 for문을 사용해서 코딩을 해야 되는데, 자, for문에서 i는 우리가 입력한 문자의 개수만큼 반복할 건데 이 numbers라고 하는 부분이 붉은색 밑줄 쳐졌잖아요. 왜 그러냐면 이 numbers가 전역 변수고 우리가 selection sort main이라고 하는 이 클래스 안에 들어있는 전역 변수기 때문에 이렇게 기입을 해줘야 되는데 이 numbers 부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하고요. numbers라고 하는 부분을 따로 지역 변수로 집어넣고, 자, int라고 해서 지역 변수를 집어넣고요. numbers라고 하는 지역 변수를 selection sort main.numbers라고 하는 전역 변수에서 값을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에 우리 selection 해야 되죠?
그러면 인덱스를 뽑아야 되는데 인덱스, 즉 첨자를 제일 처음에 들어온 i, 제일 처음에 들어온 i를 선택 이미 그러니까 선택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처음 선정된 i를 일단 선택하고요. 우리는 제일 작은 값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또 반복해요. 반복을 합니다. 언제부터 어디까지 반복하냐면 자, 우리가 선택한 i 다음부터 i의 다음부터 그 다음에 끝번 방까지 반복을 하는데 어떤 반복을 하냐면 만약에 우리가 선택한 요소가 다른 이외의 모든 요소들과 비교했을 때 더 작은 게 나타난다면, 우리가 선택한 요소보다 더 작은 게 나타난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하냐면 바로 이 인덱스를 바꿔줘야겠죠. 교환이 아니에요. 일단 아직은 교환이 아니에요. 왜냐면 이 부분이 전부 다 끝나야, 다 돌아야지 제일 작은 요소가 선택이 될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교환할 수가 없고요. 일단은 여기까지 다 계속 돌려야 한 번 교환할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됐으면 이번에는 이제 교환을 해야 되겠죠. 교환. 교환은 이 부분에서 교환을 합니다. 이 교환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제가 펜으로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나온 그 알고리즘이 어떤 거냐면, 자, 숫자들이 이렇게 있고요. 문자라고 해야 되겠죠? 자, 첨자가 있어요. 지금 현재 이 부분이 selection 돼 있어요. Selected index예요. 자, 그래서 selected index가 즉 0인 거죠. 지금 현재 0이죠. 0인데 여기에 비교하죠. 비교. 비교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지금 현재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이 지금 현재 돌아가고 있습니다. 비교, 비교, 비교했는데 3번이 더 작아요. 그러면 이 부분을 3으로 덮어쓰기 하고요. 원래 0이었는데 3이 더 작으니까 3으로 인덱스 놓고 그 다음에 4를 비교했는데 4가 더 작아요. 그러면 4가 selected index가 되는 거죠. 자, selected index가 다 정해졌죠. 한 1회가 다 돌아갔으니까요. 끝까지 갔으니까 정해졌어요. selected index는 4예요. 그러면은 이 element 배열에 지금 현재 i는 0이잖아요.
0. 0번과 지금 현재 4번과 어떻게 해요? swap, 교환하래요. 그러면 4번이 0번으로 가고 0번이 4번 가죠. 그러면 어떻게 방이 변합니까? 여기에는 지금 현재 최소값 들어있고요. 최소값 들어있고 1, 2, 3, 4 여기 4개 남죠. 이 4개를 다시 한번 아까 전에 했던 방식을 또 적용하는 거죠. 그래서 i가 하나 증가되는 거고 i가 증가되고 j는 2부터 또 이렇게 비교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찾으면은 인덱스만 바뀌었다가 또 찾으면은 어떻게 해요? 교환하는 거죠. 이 알고리즘이 지금 현재 이 selection sort의 selection method를 통해서 구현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만들지 않은 selection sort swap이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렬에서 제일 중요한 게 swap이니까 하긴 swap도 중요하고 이 비교 방식이 더 중요하죠. 이 비교 방식에 따라서 언제 교환하느냐, 이 부분이 바로 정렬의 이름을 결정짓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 중요한 이 공통 부분, swap 부분에 대해서 클래스를 만들어 볼게요. src에서 new의 클래스 만들고 클래스의 이름은 selection sort swap 만들겠습니다. 자, selection sort swap 만들고요. swap이라고 하는 method를 만들어야 하니까 자, swap이라고 하는 method를 하나 만들고요. 우리가 element라고 하는 캐릭터형 배열 받고 그 배열에 i번째와 j번째를 교환하겠다라고 하는 매개 변수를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자, selected index라고 하면 제일 작은 값을 가지고 있는 인덱스와 지금 현재 채워지고 있는 가장 왼쪽, 정렬되지 않은 배열 부분의 가장 왼쪽 부분 i를 교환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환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고전이니까 빨리 할게요. 고전이니까 먼저 temporary 저장 공간, 즉 임시 저장 공간을 마련해서 현재 값을 집어넣고요. 그리고 현재 값을 다음 값으로 덮어쓰기 하고 비어있는 다음, 아니, 비어 있다고 가정할 수 있는 이 다음 값에다가 현재 값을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바뀌죠. 자, 현재라고 말씀드려서 헷갈릴 수 있는데, 자, i 값을 임시 저장 장소에 저장하고 i 값을 저장하고 있던 공간에 j 값을 집어넣고 j 값을 저장하고 있던 공간에 i 값을 집어넣었으니까 잘 교환이 됐죠. 제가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여기에 temp라고 하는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i 인덱스 공간, j 인덱스 공간이 있죠. 자, i 공간을 temp로 복사한 거죠. 자, j 공간을 i로 복사한 거죠. 그 다음에 temp를 j 공간으로 복사, 덮어쓰기 해버리면 여기에는 i가 들어가고 여기에는 j가 들어가고 여기도 i가 들어가죠. 결국 이 두 가지만 봤을 때에는, 이 두 가지 대상자만 봤을 때에는 i는 j가 됐고 j는 i가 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공통적으로 엄청나게 유명한 swap 연산이라고 합니다. 교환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은 이번에 다시 메인으로 돌아가서 잘 실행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11키 눌러볼게요. 자, 몇 개의 랜덤 문자를 가지고 선택 정렬을 해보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다섯 개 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알파벳 소문자 O, L, Z, D, S가 나왔네요. 자, 기본값 오름차순 하게 되면 D가 제일 왼쪽, Z가 제일 오른쪽 가야 되겠죠? 자, 그럼 저는 1 입력해서 D부터 Z까지 잘 정렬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그럼 두 번째 내림차순 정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개의 문자? 다섯 개. 자, 생성된 문자는 이렇다. 자, 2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A가 있네요. A가 가장 오른쪽으로 갈 거고 V가 가장 왼쪽에 있겠죠. 자, 이렇게 하면 V가 제일 왼쪽에 있고 A가 가장 오른쪽에 있는 선택 정렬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이 부분 숫자를 발생시켜서 숫자를 26개, 26, 0부터 26까지 표현하고 거기에 아스키 코드 값 소문자 a 값을 넣어줘서 A부터 26개, 26개의 그 알파벳 Z까지 표현할 수 있게 해준 부분 집중해 주시고요. 그리고 selection sort와 selection sort swap에 사용되고 있는 그 반복문과 그 변수들 잘 확인해 주시고요. 특히 selection sort에 포함되어 있는 이 numbers 값을 가져오기 위해서 이 전역 변수 개념을 한번 활용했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오늘 사용한 알고리즘은 작은 값을 찾아서 왼쪽부터 채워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오름차순 정렬이고요. 이것을 내림차순 정렬로 이것은 그냥 보여주기만 한 겁니다. 실제로는 오름차순 정렬 되어 있는 거예요. 실제로는 이 내림차순 정렬로 화면에 본다 하더라도 실제로는 오름차순 정렬 되어 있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눈으로만 화면 출력하는 순서만 내림차순으로 했다는 점, 이 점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정렬의 아주 기본이라고 볼 수 있는 선택 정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앞으로 또 많은 정렬 방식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